이번 동영상은 물류비 계산의 간이 기준 두 번째 시간으로 소규모 기업이 작성하고 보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기준은 해설서가 있는데 간이 기준은 더 쉽게 작성할 수 있다고 하는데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두 번째는 간이 기준을 적용하여 계산하는 것이 더 어렵다. 그러다 보니까 간이 기준으로 계산하는 회사를 별로 본 적이 없다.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에 대한 조그마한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에 보면 제3절 물류비 계산의 간이 기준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물류비 계산의 목적은 개별 기업의 물류비에 대한 실태를 추정할 목적으로 재무회계 방식에 의하여 기존의 회계장부와 재무제표로부터 기능별, 지급 형태별 계산함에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12조에서는 기능별 물류비를 운송비, 보관비, 하역비, 포장비, 물류정보관리비로 구분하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지급 형태별 물류비는 자가물류비냐 위탁물류비냐로 구분, 자체적으로 하는 게 많은지, 지불하는 게 많은지를 측정할 수 있는 바로미터가 되겠죠. 자, 세 번째, 개별 기업의 물류비 관리 목적에 부합할 수 있는 물류비를 정의해서 분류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조업도비느냐, 관리 목적 하에서 있던 시설 부담이자, 재고 부담이자를 고려할 수 있다. 관리 항목별 구분은 물류비를 보다 상세한 항목으로 세분해서 파악하기 위한 목적으로 세목별 물류비를 기업 특성에 맞도록 정의된 조직별, 지역별, 고객별, 활동별 등과 같은 관리 항목별로 세부 분류할 수 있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 별지 제2호는 간이 기준을 가지고 물류비를 산출하는 기업을 위해서 양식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양식에는 왼쪽에 제조원가와 판매관리비의 각 경비 항목을 이렇게 나열했는데, 이 경비 항목은 기업별로 재무회계 비용 항목별 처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를 단순히 참고 자료로 하셔야 되지, 이대로 따른다면 비용 분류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또한 비목별 합계에 변동비와 고정비로 구분했는데, 물류의 기능인 운송비, 보관비, 하역비, 포장비 각 물류의 기능의 변동비와 고정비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합계를 하면 비목별 합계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목별 합계는 변동비와 고정비를 구분하지 않고 하나의 항목으로 처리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으로 보여집니다. 참고적으로 간접 노무비는 계산 항목을 적용하여 산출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은 이 간접 노무비 계산 방법을 적용하라고는 했지만 어디에도 간접 노무비를 어떻게 계산하라는 방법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간이 기준 계산서 양식 제안입니다. 이렇게 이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의 양식은 되게 복잡하고 실은 현실적으로 작성해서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단순화해서 관리할 필요가 있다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운송비, 보관비, 기타 이런 정도로 구분하면 좋지 않겠느냐. 이 동영상에서는 운송과 보관 하역비를 하나로 계산하고 기타 포장비, 관리비를 하나의 항목으로 계산하는 방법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불이냐 자가냐 이렇게 두 가지 항목으로 크게 구분해서 자체적으로 수행하는 물류활동이 많은지 지불 물류비가 많은지를 물류비 관리를 할 때 방향 제시의 어떤 기준으로 삼기 위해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자재와 제품에 대한 재고 금액을 기록하는 칸을 재고와 제품에 대한 재고 부담 이자 금액을 작성하는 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물류비 계산서 작성하는 과정을 보면 일반적으로 물류비 계산 지침에 보면 물류비의 비목별 계산 과정을 1단계 물류비 계산 욕구의 명확화, 2단계 계산 범위를 설정하고 3단계 물류비 자료의 식별과 입수, 4단계 배부와 집계, 5단계 계산의 보고로 되어 있는데, 이 간이 계산 작성 과정은 이러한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회사 전체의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두 번째 물류 프로세스를 추출해서 물류의 기능별 관리 현황 및 프로세스별 물류비 발생 계정을 파악하고, 네 번째로 계정별 물류비 금액을 지급 형태별 영역별로 배부해서 물류비 계산서 작성하는 단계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1단계 프로세스 분석입니다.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에서는 빨간 박스에 제시된 것처럼 국내 물류비만 기업 물류비로 산정하고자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전체 물류비를 산출을 해서 관리 방향과 목표를 설정해야 되겠죠. 이 장표는 원재료를 수입해서 제품을 수출하는 기업의 경우를 플로우차트를 작성한 것입니다. 생산관리팀에서 생산계획상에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 등을 검토해서 구매팀에 부족한 원재료에 대한 구매 요청을 하고, 원재료 구매 과정은 수입 자재 여부와 관계없이 구매팀에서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원재료가 회사에 입고되기 전까지 수입 과정상에서 운송, 보관, 하역 등의 물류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 원재료가 입출고되는 과정에서 자재 관리하시는 분들이 도착한 원재료를 하역하거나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하게 됩니다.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의해서 제품이 생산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별도의 보관기간을 거치지 않고 완료와 동시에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출의 경우에는 위탁업체에 따라서 운송 도중의 파손 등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 박스 등을 제작해서 포장하는 작업이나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집니다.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forwarding 업체를 통해서 통관 과정을 거쳐 해외 거래처로 배송하는 과정을 플로우차트로 그려놓은 장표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장표에서 우리가 엑셀이라든지 정보 시스템을 이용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 코드를 세 개로 구분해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코드는 단계입니다. 소요량 산출 단계, 주문 단계, 원재료 보관 단계, 생산 단계, 출하 단계 보시면 되고, 둘째 자리에는 단계 내의 순서를 나타내고 있고, 세 번째 코드는 운송이냐 보관이냐 하역이냐, 즉 물류의 기능에 대한 표현을 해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손쉽고 빠르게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단계별 물류활동을 코드화하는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B15로 작성이 되면은 주문 단계에서 첫 번째 이루어진 것이 정보활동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B21이다 그러면 주문 단계에서 두 번째 물류활동으로 운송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프로세스로 원재료를 국내에 조달해서 국내에 판매하는 경우입니다. 자, 생산관리팀은 생산계획에 필요한 원재료 소요량을 검토해서 구매팀에 부족한 원재료에 대한 구매 요청을 하게 되고, 이 원재료 구매는 구매팀에서 전반적으로 관리하고 있고, 원재료가 국내 업체에서 회사에 입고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운송활동이 주요 물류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재료가 입출고되는 과정에서 자재 관리하시는 분들이 도착한 원재료를 하역하고 해당 재고에 대한 입출고 내역을 관리하게 됩니다. 원재료가 생산 공정에 투입되고 생산팀에 의해서 제품이 생산되면 대부분의 제품이 이 보관기간을 거치지 않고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30-40% 정도는 일정한 보관기간을 거쳐서 고객의 요청에 의해서 출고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국내 매출의 경우에는 해외 매출분과 동일한 고려사항으로서는 위탁업체에 의해서 운송 도중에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무 박스를 제작해서 포장하는 작업이나 지지대 등을 설치하는 작업이 추가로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대부분 단순한 형태의 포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포장이 이루어진 제품은 위탁 운송업체 등을 통해서 국내 거래처로 배송되고 앞서 작성한 플로우 차트상의 물류활동을 집계함으로써 회사에서 발생하는 물류활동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류비 추정입니다. 회계장부에서부터 물류비를 추정하는데 기능별로 관련 계정을 보면 단기 매입 관련비, 운임, 감가상각비, 차량 유지비, 운송에 관련된 인건비가 있을 거고, 보관에는 감가상각비, 임차료, 노무비, 복리후생비 관련 계정이 있겠죠. 하역에는 직접 노무비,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등 있을 거고, 포장에는 포장비, 소모품비, 노무비, 복리후생비. 물론 뭐 보관이나 전체적인 관리에서는 이 보험료라든지 이런 부분도 추가로 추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 관련 계정의 몇 가지 사례를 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로세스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B면 주문 단계에서 첫 번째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고, 1호는 운송이다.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드 세 자리를 첫째는 프로세스 단계, 두 번째는 업무 진행 순서, 세 번째는 물류의 기능 단계다 로 이해를 하시고, 이를 엑셀이라든지 정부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 회사라면 정부 시스템에 코드화해서 관리하면 훨씬 더 손쉽고 빠르게 물류비를 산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물류비를 추출한 경우입니다. 평균 원재료 재고 자산이 4억 4,100, 직접 노무비, 경비에서는 복리후생비, 수도방열비, 제세공과, 감가상각비를 비롯해서 각종 경비가 있는데, 이 중에서 평균 원재료 재고 자산에 대한 재고 부담이자, 시중평균 금리의 5%를 적용한 재고 부담이자를 우리가 물류비로 추정하고 있고, 이 직접 노무비 중에서 보관, 하역, 운송에 관련된 노무비가 1억 1,200, 경비 중에서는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즉 차량이나 보관, 포장 설비가 있을 것이고, 평균 미상각연수를 3년으로 추정됐습니다. 차량 유지비, 운반비, 포장비, 소모품비, 시설 부담이자를 물류비로 추정을 했고, 여기서 이 직접 노무비는 법정 복리후생비를 포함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에 보면 노무비에 이 법정 복리후생비를 포함하는 것이 합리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복리후생비를 포함해서 계산했습니다. 손익계산서의 판매 관리비에서 물류비를 추정한 금액입니다. 관리직의 급여, 여기서 물류 관련 금액을 추정한 것이죠. 복리후생비, 통신비, 그리고 감가상각비, 미상각연수 3년으로 평균 추정이 되고, 임차료, 보험료, 차량유지비, 운임보관료, 포장비, 수출재 비용, 제품 재고, 재고부담 이자를 계산하기 위해서 산출한 것이죠. 손익계산서에서 판매관리비에서 물류비를 추정한 한 내용입니다. 이를 다시 물류의 기능으로 분류한 것이 3단계입니다. 자, 재고자산은 아무래도 보관비에 해당하겠죠. 자, 직접 노무비 1억 1200을 운송, 보관, 포장, 관리, 정보관리로 구분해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이 회사의 경우에는 보관 하역이 프로세스상에서 구분을 하였으나 실제 현장에서 구분이 쉽지 않아서 보관 하역비를 같이 계산한 경우로 이 하역비라는 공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차량유지비, 운반비, 포장비, 시설부담이자 이렇게 해서 물류의 기능별로 물류비를 산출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2단계 손익계산서에서 판매 및 일반관리비 계정에서 물류비를 추정한 금액을 가지고 다시 기능별로 분류한 사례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회사에는 보관 하역이 구분하기가 쉽지 않아서 그냥 보관비에 하역비를 포함해서 계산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리직 급여, 복리후생비, 감가상각비, 임차료, 보관에 임차료가 있는 걸 보면은 창고를 빌린 것 같아요. 보험료가 있고 운임 보관료, 보관 수출재 비용 이렇게 구분해서 판매관리비를 물류 기능별로 추출한 분류한 장표입니다. 앞서 재무제표에서 물류비 항목을 추정을 했는데 그 추출한 항목 중에서 자가냐 위탁이냐로 분류한 장표입니다. 제조원가상에서 분류한 항목들을 자가냐 위탁이냐 구분했는데, 재고부담이자는 우리 회사에서 보관하고 있는 재고로 계산한 것입니다. 직접 노무비는 자사직원, 운반비의 경우는 위탁업체, 이렇게 자가냐 위탁이냐로 구분해서 계산한 장표이고, 판매 일반관리비도 마찬가지로 이 관리직 급여는 자가물류비겠죠. 그 다음에 임차료, 위탁업체 임차료, 운임 보관료 위탁업체, 그리고 수출재 비용 위탁업체, 이렇게 해서 자가냐 위탁이냐로 구분한 것이 이제 4단계 지급 형태별 물류비 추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5단계 간이 물류비 계산서 작성입니다. 앞서 추출한 물류비를 기준으로 제안서 양식을 시작 시점에서 저희 사이트 나름대로 동영상에서 제시했는데, 이 표를 기준으로 보시면 이 좌측에 운송이냐 보관이냐 기타 이렇게 구분했고, 그 다음에 지불이냐 자가냐로 구분해서 나타내주고 있으며, 그 다음에 이 물류비 합계에 보면 운송이 50.82%, 보관이 31.4%를 나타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 자재와 제품의 보관 상태를 제시함으로써 재고관리 실태가 어떻게 되는지, 재고가 많은지 적은지를 표기하도록 한 계산서 양식입니다. 그리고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 5조에 보면은 이 지침에 의한 물류비 계산 범위는 국내에서 발생하는 물류비로 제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기업에서는 전체 프로세스에 있는 물류비가 관리 대상이 되겠죠. 국토부 산정 지침은 어떤 정책 수립에 참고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물류비 계산할 때 전 프로세스에 해당하는 물류비를 산출해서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류비 산정 지침에 있는 것처럼 국내 물류비만 산출해서 관리하는 그런 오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동영상에서는 기업 물류비 산정 지침 중에서 간이 물류비 계산서 두 번째로 소규모 기업의 경우에 간이 물류비 계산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응용을 했다는 말씀을 참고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